안녕 친구들, 디비와 함께하는 배워보카 시간이야. 오늘은 synthesize라는 단어를 살펴볼 거야. 접두어 syn은 어원적으로 together, 함께라는 뜻이고 thesize는 put, 즉 놓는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. 그래서 통합하거나 종합적으로 다룬다는 뜻으로 사용되는 단어야. 때로는 합성하다의 뜻으로 사용해. 그럼 synthesize와 같은 의미를 가진 동사구를 알아보자. 첫 번째, mix up. 여러 물질 또는 구성 요소들을 합친다는 뜻이야. Mix up the eggs and the sugar. 계란 몇 개와 설탕을 섞으세요. 두 번째, stick together. 함께 있으면서 서로를 돕고 단합한다는 뜻이야. My family stick together no matter what. 우리 가족은 무슨 일이 있어도 함께 뭉친다. 세 번째, meld into. 다른 것과 병합 또는 혼합시킨다는 의미야. The two unions were melded into one. 두 노조가 하나로 합쳐졌다. 그럼 오늘 배웠던 동사구들을 복습하러 가보자. Synthesize, mix up, stick together, meld into. 어때? 나랑 같이 공부하니까 재밌지 않아? 다음번에도 디비랑 배워보카 하자.